안녕하세요, 방백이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게임 시작 후 뽑기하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나비의 피난처를 떠나 새로운 세계로 이동하기 퀘스트가 뜬 후 문을 열고 나가면 화면과 같이 하늘에서 시작하게 되는데, 이때 오른쪽 minimap을 보시고 북쪽으로 최대한 멀리 날아가 주세요.
Twenty years after Starfall, and the world is still in.
땅에 도착한 후 퀘스트에 따라 B를 눌러 집터를 건설하신 후 지도를 열어 하수 캠프를 찾아 내비를 설정하신 후 계속 달려줍니다.
Let's set work. I've managed to unlock some memetics from
달리던 도중에 자동차가 보이면 트렁크를 열어서 각종 재료를 파밍해주세요. 목적지에 도착하게 되면 일단 워프타워부터 클릭해서 활성화를 꼭 시켜주세요. 앞으로 순간이동할 수 있는 중요한 수단이니 까먹으시면 안 돼요. 마을 주변을 둘러보면 메일이 와있네요. 에프 삼을 눌러 이벤트를 확인해보세요. 여기에서 장기 행사를 클릭하신 후 페이스북, 트위터, 인스타그램 구독하기로 이동하시면 스타크롬 백팔십 개씩 오백사십 개를 획득하실 수 있어요. 유튜브랑 틱톡은 버그인지 따로 하는 법이 있는지 못 찾아서 포기했는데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알려주세요. 그리고 디스코드 계정 연동하시면 오백 개 총 천사십 개가 되는데요. 요걸로 뽑기를 하시면 됩니다. 뽑기는 컨테이너 안쪽에 있더라고요. 한참 두리번거렸네요. 저는 파랑색 에이케이를 뽑고 싶었는데 안 나왔네요. 그래서 남은 세 판마저 뽑아봤습니다. 다행히 원하는 파랑 에이케이가 나왔는데 십 뽑하면 무조건 다 주는 건지 운으로 나온 건지 모르겠네요. 어디까지나 뽑기는 설계도면이고요. 이제 총을 만들러 다시 워프타워를 이용해서 집으로 돌아가줍니다. 퀘스트를 계속 진행하시다 보면 장비 제작대와 소형 제작대 건설 퀘스트가 뜨는데 여기서 아까 뽑기한 총 제작과 총알을 제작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학고 유튜버 힘내라고 좋아요만이라도 눌러주세요.